안녕하세요. 시작좋은TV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부동산 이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부동산 관련해서 서류를 볼 때 어, 아니면 부동산을 매매 혹은 전월세 하실 때 모든 경우에 부동산 관련해서 보시는 서류가 가장 핵심적인 게 두 가지잖아요. 첫 번째로 건축물대장, 두 번째로 옛날 말로 등기부등본이라고 하는, 지금 말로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라는 용어를 쓰는 부동산의 권리관계, 소유권부터 그 외 물권에 관한 권한 설정, 관계를 보여주는 서류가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인데요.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부동산을 처음 거래하시는 분들, 그리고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데 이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 다 포함해서 이거 지금 나와 있는 이 항목들이 들어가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거래를 안 하시는 것이 초보자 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좋기 때문에 제가 이 항목들을 조금 나열해 드리려고, 이것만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께서 재산을 잃거나 부동산에 대해서 큰 문제가 생기는 것은 적어도 이게 있으면 십중팔구 거래 안 하면 십중팔구 사고가 안 나기 때문에 꼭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등기 관련된 건데요. 소유권 관련된 어, 소유권 이전 금지 가등기. 정확히 설명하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라는 건데, 너무 길어서 외우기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소유권을 이전하는 청구를 하는데 그런 권한을 한다고 내가 가등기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본등기를 하기 전에 가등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일단 내가 찜을 해놓는 거예요. 등기상에 남겨놓고, 이 서류에 남겨놓고, 나중에 이런 이런 조건이 성립되면 내가 그때 본등기로 해서 확실한 효력을 발휘하겠다라고 하는 게 가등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올려놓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한테 보도록, 공시하도록 올려놓는 게 등기상 전부증명서의 효과인데, 소유권 이전을 내가 청구한다는 가등기를 해놓으면 한마디로 그냥 내가 소유권을 이전하는 권한을 갖고 있는 권리자니까 어, 너희들 소유권 이전에 관해서 함부로 이걸 들이대지 마 라고 하는 청구권이에요. 여러분들이 혹시 매매를 하실 분들, 그리고 전월세도 마찬가지로 지금 소유자, 본 소유자랑 계약을 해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 아직 가등기 상태에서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이 권리관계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부동산 전문가나 아니면 고수분들, 이 서류를 보실 수 있는 분들은 괜찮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래서 입문자분들, 초보자분들, 그리고 서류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이 항목이 써 있다면 일단은 거래를 중단하십시오. 예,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소유권에 관한 제삼자가 지금 권한을 설정해 놓고 찜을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 이 사람의 권한이 본등기로 되게 되면은 가등기를 한 시점으로부터 본등기가 되면 그 시점부터 소급해서 효력을 발휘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 중간에 다른 사람이 만약에 껴 있어도 이 사람보다 순위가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나중에 소유자가 바뀌고 권리관계가 복잡해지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경우를 첫 번째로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처분 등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것도 소유권 관련돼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소유권 이전 금지 가처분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거는 한마디로 뭐 담보를 지정했다고 보면 되는데, 보통 자식에게 증여할 때, 그 자식에게 주택을 매입해 줄 때, 내가 집은 사주지만 네 명의지만 내가 언제든 네가 딴짓거리 못하게 내가 막아줄 거야 라고 하는 뭐 드라마상에서나 아니면 실질적으로 저도 그런 가처분 등기를 본 적이 있고, 어, 그런 건물들을 본 적이 있는데, 그게 많이 이제 쓰는데 꼭 부모 자식 간에만 한다는 게 아니라 많이 통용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 많이 활용되는 게 한마디로 말하면 그 집을 다른 사람한테 팔 수 없다라고 내가 찜해 놓는 거예요. 가처분 등기를 해 놓는 겁니다. 소유권 이전을 금지하는 가처분을 해 놓겠다. 그 두 가지. 제가 이 영상 끝부분에 이 내역들 다시 한번 어, 읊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환매 특약 등기, 환매 등기라고도 하는데, 제 다른 영상 보시면 여긴가? 여긴가? 이게 참 적응이 안 돼요. 자, 아무튼 환매 특약 등기라고 해서 제가 자세하게 남겨놨는데, 어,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음, 내가 채무자예요. 채권자가 있는데 채권자한테 집을 팝니다. 환매 특약 등기를 부기 등기로 찍어 놓습니다. 부기 등기가 뭐냐면, 예를 들면 순번 일 번 있으면 일 다시 일, 이 소유권에 관한 권한으로 부기 등기를 찍어 놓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나중에 이 빚을 갚았을 때 다시 내가 매수해 올 수 있는 권리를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환매를 하는 특약을 단다라고 해서 환매 특약 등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환매특약 등기가 있는데 여러분께서 매수를 하셨다 그러면 나중에 이 사람한테 다시 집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매특약 등기가 굉장히 희귀해요. 여러분 일반적인 초보자분들이 보기는 쉽지 않은 등기이기 때문에 이런 거 있으면 여러분들 일단 거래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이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가압류. 가압류도 마찬가지로 압류인데 일단은 압류를 걸어 두는 겁니다. 이게 가압류인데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시는 게 가압류, 가처분, 어, 이 용어를 혼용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 지금 한 번에 외울 수 있게 설명드릴게요. 가압류는 금전에 관한 채무관계가 성립됐을 때 이걸 관련해서 뭔가 내가 등기를 해놓는 게 가압류고요. 가처분은 금전이 아닌 다른 담보물, 금전이 아닌 다른 특정물에 관한 권리에 대해서 내가 설정을 해놓는 게 가처분입니다. 그래서 사대보험을 안 냈거나 아니면 뭐 세금을 안 내면 재산, 금전에 관해서 돈을 안 낸 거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가압류를 겁니다. 자, 그리고 진짜 압류. 압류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압류는 가압류가 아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진짜 압류를 건 겁니다. 집에 빨간 딱지 붙고 이런 거 있죠? 이게 압류입니다. 이런 압류가 돼 있을 때는 어, 공매, 경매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큰, 어, 지금 벼랑 끝에 몰려있는 집이기 때문에 이런 집을 사는 것은 초보자분들께서 지금 굉장히 권리관계가 복잡하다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고요. 가압류, 가처분, 압류 뭐 이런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압류 걸려있는 현재 상태의 집이면 당연히 어, 일반적으로도 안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등기사항전부증명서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물론 외적으로 근저당, 전세, 뭐 지상권, 지역권, 뭐 다른 기타 물권들이 설정되어 있는 것들도 마찬가지로 이게 채무관계가 제때 뭐 이렇게 성립이 안 되고 권한관계가 제대로 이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땐 당연히 그걸로 인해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흔한 많이 설정하는 그런 권리들 말고 흔하지 않은 권리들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일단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끝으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법정지상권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라는 게 있고 그냥 법정지상권이라는 게 있어요. 이 두 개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한번 차이점을 어, 이것만 해도 몇 분이 걸리니까 찍어서 올릴 건데요. 오늘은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 아니에요. 일반적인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건물이랑 토지의 소유자가 같았어요. 토지 땅 주인이 있었는데 얘도 건물을 세웠다고 칠게요. 그러면 한 주인이 건물이랑 토지가 같이 주인이었는데 건물을 그 중에 건물에 담보를 설정을 한 거예요. 무언가를. 그랬다가 이제 건물의 주인이 바뀐 겁니다. 바뀌었을 때 추후에 이제 분쟁이 생길 수도 있는 게 건물의 주인과 토지의 주인이 바뀌었잖아요. 다르잖아요. 그럼 토지의 주인이 원래는 건물의 주인한테 따로 약정된 게 이전에 없었으면 지상권 설정이 안 됐으면 나가라고 해도 이 사람이 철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거를 보호해주는 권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토지 주인에게 건물을 철거당하지 않을 정당한 권리를 내세울 수 있는 게 법정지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어렵죠? 어려운데 저도 공인중개사 공부할 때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 관지라고 하고 법지라고 하는데 이 두 개의 차이점에 대해서 저는 여러 번을 봤어요, 저도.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몇 가지 항목들 를 특히 경공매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처음 부동산 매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보셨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남겼습니다. 자, 정리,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부동산 초보분들이 일단 등기사항전부증명서, 여러분들 등기부등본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등기부등본 옛날 말이고 지금 틀린 말입니다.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입니다. 아니면 등기라고 하면 차라리 말을 안 하겠어요. 참고하시고요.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상에 일단 이게 찍혀 있으면 거래하지 마시고 권리관계 제대로 파악하시고 그 다음 거래하셔라 라는 거 몇 가지 다시 한번. 첫 번째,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그러니까 소유권에 관련된 무슨 권한을 가등기를 해놨다, 이렇게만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어, 소유권이 언제쯤 바뀔지 모르는데 일단 등기를 해놓은 거잖아요, 다른 사람이. 그럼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처분. 소유권 이전 금지 가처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주인이 주인이어도 주인 같지 않은 주인이에요. 한마디로 다른 사람이 가처분을 시켜놓은 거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가압류. 아까 말씀드렸죠. 가처분과의 차이 말씀드렸고, 네 번째, 진짜 압류. 압류는 진짜 압류입니다. 가압류가 아닌 압류고, 다섯 번째, 환매특약등기. 제가 아까는 세 번째로 이걸 설명을 했는데 지금 그냥 제가 외워서 하는 거기 때문에 환매특약등기 말씀드렸고, 이걸 환매특약등기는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이전 영상 한번 환매특약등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건 한마디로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일단 집을 사주고 채무자가 빚을 갚으면 다시 사올 수 있는 권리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끝으로 법정지상권이 있는데, 이건 한마디로 건물, 토지 주인이 바뀌어서 어, 건물의 주인이 이 담보물을 토지 주인이 철거하지 못하도록 이 권한을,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법정지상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있다라고도 알아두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 두 개는 추후에 제가 설명드린다 했고요.
오늘도 제가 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바람에서 물론 미약하지만 미흡하지만 여러분들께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